3월 15일 금요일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항상 옵션 만기일 다음에 one-way장이 잘 나온다고 했는데요. 콜옵션에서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 신호가 발생했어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매수 신호 나온 쪽을 쳐다봐야 된다. 이쪽이 히어로가 된다. 콜옵션에서 지금 외가, 내가, 등가 할 거 없이 모두 다 매수 신호가 나온 상황이고요. 코스닥은 반대로 장 초반부터 매도 신호가 나와서 어떻게 보면 약간 이 쌍봉 신호로 볼 수 있죠. 그래서 제가 여기 첫 번째 매도 신호 나왔을 때 카페 전체 회원분들한테 두 번째 매도 신호가 나오면 그때부터 좀 현금 비중을 늘리면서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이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. 지금이 그런 상황이고, 오늘 뭐 방산주들, 빅텍, 한일단자, 뭐 솔트웍스 뭐 이런 종목들이 좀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데요. 반면에 코스닥 하락수가 지금 930개에서 950개를 이제 많이 상승수에 비해서 하락수가 너무 현저히 많은 지금 시장 흐름이고, 그래서 이렇게 매도 신호 두 번째 보일 때부터 좀 리스크 관리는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시점이 오늘이에요. 그래서 이런 변곡은 뭐 전화 신호에서 잘 잡아내기 때문에 그 시황을 좀 신뢰하시면서 현물 대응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이번 주부터 계속 시리즈로 그 오나미를 찾아라, 그 미라클 검색식을 봐드리고 있는데요. 그제 저는 여기서 그 에스엔피 월드를 한 종목만 좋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이제 종가 그냥 보합으로 끝났죠. 그 전날 오나미 종가랑 똑같은 보합으로 끝이 났어요. 그래서 이 검색식은 이 캔들 하나 자체만으로도 변곡이기 때문에 이 변곡에서 불과 시간적으로 보면 이틀이면 충분히 추세가 나와요. 이틀이면. 어때요? 여기서 이게 이제 종가가 여기서 끝난 거고, 종가가 여기서 끝난 거고요. 이게 그 다음날 이렇게 변곡 신호가 나와주죠. 변곡 신호 나와주고 보합으로 마감한 거고, 그 다음에 오늘 13% 급등. 그러니까 이틀, 보유기간 이틀이면 충분하다. 이 검색식은. 그래서 저는 이 13일에 에스앤피를 픽했었는데 이게 이틀 만에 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알테오젠도 하루 쉬었다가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죠. 알테오젠도 종가 기준으로 보면 이것도 11%. 그래서 이 검색식이 좋은 거는 뭐 이틀 만에 이 단기 수익률로 뭐 두 자릿수를 노리기에 아주 좋은 안성맞춤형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어제 저희가 이제 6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. 6종목을 올려드린 것 중에 현재 1등은 임팩이에요. 임팩이 여기서부터 고점까지 보면 11% 상승하는 모습이고, 한 분이 임팩에다 투표를 해주셨어요. 임팩. 근데 저는 이제 그나마 가장 나아 보이는 게 이제 NS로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NS는 이제 전일 종가가 여기면 시가부터 어떻게 됐냐면 시가 갭하락이죠. 갭하락 뒤에 이렇게 갭 메우면, 만약 여기서 종가에 매수를 했다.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이게 이제 다음날 갭상승을 하는 게 첫 번째 그 힌트다. 갭상승을 해야만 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갭상승을 못하고 갭하락을 했죠. 갭하락을 하면 전일 종가까지 이거 갭 메울 때 여기서 이제 팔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잡든지 전일 종가 매수를 했다, 아니면 기계적으로 3% 손절. 그럼 여기서 3% 손절하면 되는 거고. 그래서 지금 이번 달은 저희가 이걸 실전 매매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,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색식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, 여러분들은 이 종목 중에 과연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시라는 거죠. 저희가 지금 찾고 있는 그림은 뭐냐면, 여기다 또 한번 그려드리자면, 매도세가 잔뜩 낀 위 꼬리는 매도세, 아래 꼬리는 매수세죠. 그래서 이 누가 봐도 매도세가 잔뜩 낀 이 매수하고 싶지 않은 못난이 캔들, 일명 오나미를 역발상 기법으로 매수를 하자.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검색식에서 잘 잡아내고 있어요. 제가 원하는 그림의 캔들을 잡아내게끔 검색식으로 잘 만들어놨고, 오늘 시장이 930개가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종목은 13개죠. 그러니까 10종목 내외로 뜬다는 거죠. 그래서 압축되기 때문에 여기서 구미에 맞는 이런 캔들과 위치적으로 좋은 두 가지 and 조건을 따져서 일단 배제할 것부터 배제하고, 가장 좋아 보이는 거 1순위, 2순위를 픽해서 이번 달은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패턴이나 이 검색식을 어떻게 극대화시켜서 매매를 해서 효율적으로 현금을 회전시키고 하루 이틀 만에 진짜 10%씩 이렇게 수익이 나는지 한번 이 연습을 충분히 여러분들, 저는 이제 2년 전에 이 검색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특성을 명확히 알고 있는데, 이번 한 달 동안은 여러분들도 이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GRT부터 살펴보면요. GRT에 이제 많은 그 투표를, 이게 많이 득표를 얻었는데, 뭐 종가에서 2.5% 정도 상승하고 지금 뭐 음봉 도지 맞고 있는 모습이고요.
임팩은 한 분이 이제 투표를 해주셨고, 구영테크는 갭상승을 했는데 바로 어때요? 이 깨서는 안 돼. 이 삼각 라인, 이 라인을 하방으로 이탈하죠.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 종목은 무조건 배제 우선순위였거든요. 이 종목은. 왜 배제 우선순위냐면 앞에 어떻게 돼요? 쌍봉이 있죠. 쌍봉이. 그 쌍봉이 있는 애들은 저는 안 골라요. 다음날 설령 여기서 또 갈 수 있다 할지언정 일단 쌍봉 종목은 안 고른다. 하이골드 8호. 이거는 저기 개팔하겠죠, 시가가. 이렇게 매수를 했는데 이거는 일단 어제 봉 자체가 이 모양이 아니죠, 이 모양이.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배제돼야 될 상황인데 양봉이기 때문에 이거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얘는 배제 대상이다. 그래서 뭐 설명 생략하고 이건 좀 전에 설명드렸으니까 남선 알루미늄 이것도 이제 어제 캔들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런 캔들이 나왔죠. 이런 캔들이 나왔고 오늘 이제 고가가 뭐 4% 정도 상승했네요. 하면은 뭐 하루 일당 그냥 소소하게 벌 수는 있겠는데 이 검색식에서 가장 제가 원하는 그림은 그저께 여기 있죠. 여기. 그리고 지금 오늘 두 종목 대성창투는 이날 투표에서 가장 많은 득표를 얻었던 종목이거든요. 대성창투. 이 오남이 나올 때. 근데 그로부터 벌써 많이 갔죠. 오늘까지. 어제 시간에 상한가 가면서 20% 상승했어요. 근데 오늘 또 검색되죠. 근데 우리가 먼저 찾았을 때는 여기였기 때문에 여기서 한 파동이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20%라는. 그래서 이거는 오늘 후보에서 제외시켰고요. 마찬가지로 1야. 1야는 이날 많은 득표를 얻었는데요. 이 이후로 15% 이상 갔죠. 15% 이상 가서 이 종목도 제외시켰어요. 후보에서. 그래서 이 검색식에서 가장 원하는 그림은 뭐냐면 이거죠. 전고점 뚫으러 가는 애들. 이 변곡을 잡아내자. 여기서 변곡을 잡아내서 하루 이틀 만에 전고점을 향해서 시원하게 가는 이 패턴을 잡고자 검색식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그림에 해당되는 종목만 건드리면 돼요. 다 사자는 게 아니라 알테오젠 같은 거. 그래서 제가 제일 원하는 건 이날은 에스엔피월드였고 이 전날은 이스트소프트였죠. 이스트소프트 여기서 검색돼서 시원하게 17% 갔죠. 하루 만에. 그래서 이런 거를 찾자는 거기 때문에 한컴 유니맥스 이거는 이날 검색됐는데 깼죠. 이런 종목은 아예 픽을 안 한다. 이날은 투표 하나도 안 하셨죠. 한컴에. 그럼 오늘 종목을 보면요.
오늘 총 13종목 중에 아까 대성창투하고 그 1야 두 종목을 제외하고 이제 남은 종목들을 봐드리면 아직은 양봉 도지인데요. 이게 뭐 이제 이 시가 밑에서 깨면은 이 모양이 나오겠죠. 그럼 얘도 후보가 되는 거고, 골드퍼시픽 이것도 지금 모양이 이 모양이죠. 이 모양이고 지금 이렇게 오전에 전강 후약으로 시가 아래에 있어서 검색된 거고요. 뉴트리는 저희가 어제 마지막 눌림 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셔라. 여기서 매수를 하셔라 해서 오늘 18,000원 부분에서 모두 익절해서 이게 이제 하루에 반나절 만에 뭐 수익 이 정도 났으니까 5% 이상은 충분히 수익이 나왔고, 미스터블루 이게 오늘 엄청 대량 거래가 수반되고 있는데요. 고점이 21%인데 지금 현재 5% 정도. 그러면서 이 모양이 충족되고 있죠. 아직은 양봉이고, 아직은 양봉인데 이게 시가 깨는 이 순간 검색이 된 거죠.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장중 단타. 왜? 고점에서 시원하게 빠졌기 때문에 장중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이고, 이게 만약 종가에 만약에 음봉으로 끝난다면 후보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양봉으로 여기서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이 검색식은 기본이 음봉 매매다. 음봉 매매. 셀리버리는 뭐 여기서 검색됐겠죠. 그래서 검색이 돼서 지금 요 모양에서 이제 아래 꼬리를 달면서 윗꼬리와 아래 꼬리가 이제 어느 정도 팽팽한 힘싸움이 되는데, 종가는 뭐 양봉 도지 정도 끝나겠네요. 양봉 도지 이만하게. 에이티넘도 여기서 검색이 됐었는데 이날 검색이 됐죠. 이날 검색이 됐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상승했고, 오늘 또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죠. 그래서 후보가 되는 거고, MPK도 이 모양이 나오고 있죠. DR잼도 아까 뉴트리하고 약간 비슷한 모양으로 나오고 있죠. 여기서 지금 뺄 거는 T로보틱스는 지금 해당 사항이 안 되니까 빼고, 나머지 하나, 둘, 셋, 넷, 8종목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뭐 한두 종목을 픽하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. 그러면 오늘 내가 만약 A, B라는 종목을 픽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이틀 동안만 잘 지켜보시면 돼요. 이틀 동안 과연 어떤 흐름이 보이는지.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제가 이제 이 종목을 뽑았는데 불과 이제 딱 이틀 만에 가죠. 이틀 만에. 그래서 이틀이면 충분해요. 이 변곡이기 때문에, 이 검색식 자체가 변곡을 하나 잡아주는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기서 종가에 의해서 검색이 됐다. 그러면은 하루, 그 다음에 이틀, 다음 날까지 이제 횡보가 만약 이어지고 계속 안 간다. 그러면은 주식이라는 게 이제 횡보가 오래되면 위로 갈 확률 50, 아래로 갈 확률 50. 그러니까 횡보가 너무 길어지면 이틀 동안 안 간다. 그러면 그거는 그냥 본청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번 달은 여러 종목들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와 종목 선정하는 노하우, 그리고 만약 이 종목을 매수했다면 다음날 어떻게 대응하라는 것까지 팁을 말씀드릴 테니까요. 한번 여러분들도 오늘 나온 이 15일에 나온 종목들, 이 중에 과연 어느 종목이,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보시는 차트로 보셔도 되고요. 이 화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중에 과연 어느 종목이 제일 좋아 보이는지 한두 종목을 픽하셨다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요. 관심 종목으로 넣어둔 다음에 월요일하고 화요일 이틀만 잘 한번 살펴보세요. 그러면 주가가 아, 이게 이런 패턴이구나, 이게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구나, 이게 많이 감이 오실 거예요. 예, 그러면 이번 한 주 동안 굉장히 재밌는, 어떻게 보면 이게 주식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숨은 그림 찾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이번 한 주 방송 다 못 보신 분들은 월요일 거부터 한번 챙겨보시고 이번 달 내내 이제 계속 시리즈로 갈 테니까요. 많은 동참으로 여러분들도 한 패턴만큼은 확실하게 아, 이 주가의 패턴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, 이거를 감 잡으실 수 있도록 한번 학습하시는데 시간 투자를 해보시면 분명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